연기가 노릇노릇 나면 통마늘 먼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튀기듯이 할 수 있어서 살짝 프라이팬 들어주시는 것도 팁이에요. 색깔이 어느 정도 노릇노릇 날 때까지 해주세요. 예, 새우를 넣을게요. 은은하게 색깔을 넣어주세요. 어느 정도 새우가 익으면은 살짝 건져주세요. 간마늘, 버터, 매콤한 맛을 원하시면 여기에 레드 페퍼, 여기에 온도가 고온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와인 넣어주세요. 파슬리 가루, 여기에서 아까 전에 익혀놨던 새우 넣어주세요. 여기서는 이젠 충분히 익혀주는 거예요. 레몬즙 적어 넣어주시고 껍질도 제스트 내서 넣어주면 좋아요. 치즈 갈아 넣어주시면 좋아요. 맛있겠다.